안녕하세요. 일현장소의 우사기입니다. 한국에서도 이제 드래곤볼 브로리 극장판이 개봉이 되고 드래곤볼이 다시 세계적으로 핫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쯤에서 누가 가장 강한가 정리해볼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드래곤볼 슈퍼 브로리를 보고 제가 느낀 강한 캐릭터 순위를 이 영상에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00% 정확하다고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제가 보고 느끼고 생각한 랭킹이니까 여러분도 여러분의 생각과 비교하면서 내 생각과 똑같다 또는 이건 좀 다른 것 같은데 하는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대충 노트에 캐릭터 이름을 적고 랭킹을 만들어 보니까 top 랭킹 15 정도가 좋겠다 싶었습니다. 비중이 있던 캐릭터만 넣은 거니까요. 톱포가 어딨어? 케프라는 어딨어? 라고 하지는 말아주세요. 그들이 비중이 없다는 게 아니라 더 비중이 있는 캐릭터 위주로 랭킹을 만든 거니까요. 모든 캐릭터를 넣을 수가 없어요. 캐릭터도 너무 많고 혹시 좋아하는 캐릭터가 이 랭킹에 들어있지 않더라도 이해 바랍니다. 신들의 영역 이상은요, 비루스랑 그리고 한 캐릭터 이렇게 두 명만 넣었어요. 그 한 캐릭터는 영상 뒷부분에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고요. 천사들부터는 넣지 않았어요. 넣을 이유도 못 느꼈고 아시잖아요. 너무 강한 거. 그럼 15위부터 1위까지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15위를 결정한 프리저부터 시작할게요. 프리저는 부활의 F 이전과 비교했을 때 너무나 강해졌어요. 예전에 그 무시무시했던 인조인간 17호, 18호를 뛰어넘는 피콜로조차도 프리저와는 상대가 안 됐으며 아무리 오바니가 약해졌다고 해도 프리저의 주먹 한 방에 쓰러질 정도로 푸사장은 강해졌습니다. 물론 골든 프리저가 되지 않은 이 상태에서 초사이어인 갓의 힘은 뛰어넘지 않겠지만 오반을 한 방에 보낸 것만 봐도 초사이어인 3는 뛰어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14위 브로리예요. 변신 안한 노멀 브로리. 베지터가 초사이어인 갓으로 변신했어도 공격을 막아냈어요. 그리고 영화에서 프리저가 파라거스한테 이런 말을 하죠. 브로리는 인간과 싸움을 한 게 처음이죠? 라면서 전투에 익숙하지 않은 브로리를 한 번에 보고 파악했습니다. 하지만 말투에서 느낄 수 있는 게 골든 프리저와 비교했을 때는 약하고 사이어인이 사이어인을 공격한다는 점은 매우 흥분한 듯한 말투였지만 이 정도뿐인가? 라는 생각을 가졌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초사이어인 갓 베지터에게는 상대가 안 된다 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여기서 잠깐 순위 볼게요. 15위는 프리저고 14위는 노멀 브로리, 그리고 13위 초사이어인 갓 손오공과 베지터, 그리고 12위는 폭주 브로리예요. 브로리가 초사이어인 갓 베지터와 싸우면서 한번 변신을 해요. 머리색이 변하고 그런 변신은 아니지만 폭주한 듯한 그런 모습으로 변신을 합니다. 이 변신은 파라거스의 이야기를 들으면 드래곤볼 GT의 초사이어인 4와 좀 비슷한 설정의 변신이 되죠. 그리고 초사이어인 갓인 베지터를 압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때 주인공 손오공이 등장을 해요. 무려 노멀 모드로. 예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이야기를 했었는데 좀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왜 여기서 오공이 변신을 안 한 채 브로리와 싸우는데 초사이어인 갓인 베지터와 그 이상의 힘을 가진 브로리를 상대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봤어요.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장면이 떠올랐어요. 예전에 신들의 전쟁에서 오공이 초사이어인 갓이 돼서 비루스와 싸웠는데 중간에 갓이 풀렸어요. 그리고 초사이어인 상태에서 비루스와 싸웠는데 초사이어인 갓 정도의 힘으로 비루스와 싸웠었죠. 이미 오공이 초사이어인 갓의 힘을 알아버렸기 때문에 변신에 큰 의미가 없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그냥 좋게 생각하면 초사이어인 갓의 힘을 맛보면 초사이어인이건 갓이건 별 차이가 없다 라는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요. 나쁘게 생각하면 뭐 뻔하죠. 그냥 밸런스 붕괴, 벨붕이에요. 자, 그럼 11위 누구일까요? 브로리가 폭주를 하고 그 힘을 뛰어넘은 게 초사이어인 블루이기 때문에 11위는 오공 블루, 베지터 블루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 9위까지 제가 순위를 공개할게요. 제가 10위는 골든 프리저라고 했고요. 그리고 초사이어인 브로리라고 했어요. 왜 골든 프리저가 초사이어인 블루보다 강한가, 그 이야기 좀 잠깐 해볼게요. 프리저가 파라거스를 죽이고 브로리는 한 번 더 변신을 해요. 머리 색깔이 바뀌고 초사이어인처럼 변신을 하게 되는데 이때는 오공과 베지터가 더 이상 상대가 되질 않아요. 금세 몸이 엉망진창이 됐죠. 그러다가 갑자기 브로리가 프리저를 공격하게 되고 오공과 베지타는 이 틈을 놓치지 않고 피코로가 있는 곳으로 순간이동을 합니다. 여기가 되게 복잡하면서도 많은 힌트가 들어있는 곳이 아닌가 싶어요. 물론 제가 너무 많이 생각한 걸 수도 있는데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오공은 우주 서바이벌 대회에서도 그렇고 예전에 프리저와 싸워본 적도 있기 때문에 아마 프리저의 힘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캐릭터가 아닌가 생각이 돼요. 그럼 오공이 프리저를 브로리에게 남기고 왔다는 것은 골든 프리저가 초사이어인 블루의 힘을 능가한다고 생각해서가 아닌가 싶어요. 실제로 부활의 F 이야기를 보면 초반에 오공이 골든 프리저에게 당하죠. 하지만 곧 골든 프리저의 약점을 알게 돼요. 그 약점은 새로운 변신 형태에 익숙하지 않은 프리저예요. 그때 오공이 이런 말까지 해요. 너는 좀 더 새로운 형태의 몸이 익숙해질 때까지 있다가 지구에 왔어야 했어. 아마 오공은 블루보다 골든 프리저가 강한 것을 알고 있었고, 퓨전이 완성될 때까지 시간 때우기에 프리저가 적합하다 생각한 것 같아요. 그럼 프리저가 골든 프리저 몸에 익숙해졌냐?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는데, 우주 서바이벌에서 골든 프리저를 몇 번이나 변신을 했죠. 그러면 부활의 F 그때보다는 익숙해져 있다는 게 사실이에요. 브로리 극장판 초반 영상을 봐도요, 우이스가 왜 더 강해지려고 하느냐 하는 질문에 60은, 아니 오공은 강한 녀석들이 많으니까 라는 대답을 하지만, 베지터는 아주 현실적이죠. 프리저를 지목해요. 단시간에 그렇게 강해졌기 때문에 자신들이 강해지지 않으면 프리저에게 또 당할 수 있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럼 블루보다 강한 골든 프리저가 브로리에게는 이길 수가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9위는 초사이어인 브로리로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 오지터가 등장을 해요. 물론 보통 모습의 오지터로는 브로리와 상대가 되지 않지만 초사이어인 오지터로 변신을 하고 브로리와 막상막하의 전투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잠시 다른 세계로 가는 듯한 연출이 있어요. 어디서 본 것 같지 않나요? 아마 히트의 시간 멈추기 기술 사용했을 때와 조금 흡사한 분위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은 그런 전투였던 거예요. 아마 히트의 힘이 대충 이 정도가 아니었나 싶어요. 오지터는 브로리를 압도하게 되고, 여기서 브로리가 한 번 더 변신을 하게 됩니다. 예전 구극장판의 브로리의 변신과 매우 흡사한 변신을 하게 되죠. 저는 이 변신을 슈퍼 브로리라고 칭할게요. 아직까지 등장한 브로리의 최종 변신이에요. 여기서는 초사이어인 오지터가 상대를 할 수가 없을 정도로 강해져 버렸어요. 그래서 초사이어인 블루가 돼서 무의식 극의 오공과 비루스의 힘이 이 정도가 아닌가 싶어요. 예전에 우이스가 비루스는 오공과 베지타가 함께 싸우면 이길 수 있는 상대라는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무의식 극의 오공이 되었을 때 그때 비루스가 보고 놀래기는 했지만 약간 만족을 하지 못한 그런 표정이었어요. 우선 순위 펼칠게요. 9위가 초사이어인 브로리였죠. 8위 초사이어인 베지트, 오지터, 그리고 히트. 7위 무의식 극의 오공, 6위는 비루스. 비루스가 무의식 극이 오공보다는 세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6위는 비루스 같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마 이 영상에서 가장 논란이 될 수도 있는 8위 베지트와 오지터 이야기입니다. 퓨전으로 합쳐진 오지터는 유지할 수 있는 시간이 30분이에요. 그런데 오지터는 브로리와 싸우기 전에 이름 짓는 거에 시간을 소비하고 순간이동된 후에도 프리저에게 오지터에 대한 설명을 하죠. 거기다가 처음부터 블루를 변신한 게 아니라 초사이어인의 모습으로 브로리와 상대를 해요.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이 넘쳐서인 건지 아니면 브로리의 힘을 파악하고 싶어서 변신 전 초사이어인 블루를 거쳐서 싸우며 그의 힘을 정확하게 알아보려는 의도였는지 확실하진 않아도 자신감이 넘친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블루를 변신하면 쉽게 제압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거겠죠. 물론 실제로 오지터의 생각이 맞았어요. 브로리의 성장이 주춤거리기 시작하고 오지터 블루가 된 상태에서 브로리가 한 번 더 변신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기대도 했었는데 없었어요. 오지터 블루가 너무 강했고 브로리에겐 역부족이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오지터가 아니라 베지트였으면 오지터보다 약했을까 하는 의문도 갖게 되지 않나 싶어요. 그럼 오지터가 강하냐 베지트가 강하냐 논란이 될 수 있는데 제가 여기서 책 한 권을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출판된 책인데 드래곤볼 슈퍼 캐릭터 가이드가 있어요. 여기에 페이지 수도 알려드릴게요. 85페이지. 여기에 퓨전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1 더하기 1은 2 이상. 단지 오공과 베지터의 힘을 더한 게 아니라 그거 이상이란 뜻이에요. 또 오지터가 처음으로 프리저에게 오지터의 모습을 보였을 때 놀래는 프리저에게 이런 말도 하죠. 단순하게 베지터 손오공의 힘을 더한 게 아니라 오하바 아프, 그러니까 추가로 많이 올랐다는 뜻이에요. 그럼 포타라를 사용한 베지트는 어떨까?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요. 이런 글이 있었어요. 퓨전은 1 더하기 1은 2 이상인데 포타라의 합체는 캐릭터 A 곱하기 캐릭터 B. 그러니까 한마디로 퓨전의 플러스 알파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누가 강하냐가 나오겠죠. 근데 제가 볼 땐 베지트가 강해요. 이유를 두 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오지터가 등장한 건요, 극장판이에요. 아시죠? 자넨바 스토리. 원작에서 등장하지 않은 캐릭터였기 때문에 원래 시작이. 그리고 이런 소문까지 있어요. 극장판에서 이미 오지터를 사용했기 때문에 토리야마 아키라 선생님이 포타라라는 그런 귀걸이를 생각해서 베지터와 오공을 합체시킨다. 그리고 베지트란 이름으로 짓는다. 그뿐이 아니죠. 퓨전보다 기능도 up됐어요. 제한 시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상대방의 기에 맞춰야 하는 그런 기의 조절도 필요 없게 되었고 퓨전을 하는 동작조차도 필요가 없게 되었어요. 그리고 신들만이 가질 수 있는 귀걸이의 힘이죠. 상당히 성스러운 변신이에요, 베지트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볼게요. 브로리랑 싸우다가 오공과 베지터는 순간이동으로 피코로가 있는 곳에 가게 되죠. 그리고 베지터한테 물어봐요. 너 퓨전 알아? 베지터는 하기 싫어해요. 뭐 당연하죠. 사이어인의 왕자가 그런 포즈로 합체를 한다는 것 자체가 어느 쪽이든 말이 안 된다 생각되는데, 그때 오공이 이런 말을 해요. 포타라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 만약에 퓨전이 더 강했다면 여기서 오공은 이렇게 말했을 것 같아요. 포타라 합체보다 강하다고. 그렇지 않을까요? 하지만 이 모든 사실이 확실한 게 아니기 때문에, 공식적인 발표는 없기 때문에 3위에 초사이어인 블루 오지터와 베지트를 함께 집어넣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런 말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브로리는 시간만 있었으면 초사이어인 블루 오지터를 능가할 수 있지 않았을까? 저도 초반엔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이게 자세히 생각해보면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요, 오공이 브로리와 싸우고 있는 모습을 보고 우이스가 이런 말을 해요. 대단해요. 결착이 날지도 모르겠군요. 그리고 그 전투를 보고 있던 제3자, 브로리의 친구라 해야 되나요? 치라이와 레모라는 캐릭터가 있죠. 이 둘이 브로리는 죽을 것 같다고 다른 별로 드래곤볼을 사용해서 이동시켜야 된다 했어요. 그러니까 이 전투에 있던 다른 사람이 보았을 때 브로리가 엄청 강함에도 불구하고 초사이어인 블루 오지터에게는 상대가 되지 않았다는 그런 뜻으로 해석될 수 있을 것 같아요. 5위가 슈퍼 브로리, 3위가 초사이어인 블루 오지터인데 그럼 4위는 누굴까요? 아마 초사이어인 블루 베지트와 막상막하였던 합체 자마스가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4위는 합체 자마스를 넣었습니다. 합체 자마스 자체가 사기 캐릭터이기 때문에 죽지 않죠. 전왕이 없었으면 아마 세상이 다 끝났을 거예요. 그 정도로 사기 캐릭터이긴 한데 힘만 보자면 강한 캐릭터 순위니까요. 초사이어인 블루 베지트보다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었어요. 4위입니다. 합체 자마스. 2위랑 1위는 예상하셨죠? 2위는 지렌이고 1위는 무의식 극의 완성형 오공입니다. 왜 제가 무의식 극의 완성형 오공을 초사이어인 블루 오지터보다 강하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지렌이 있기 때문이에요. 2위가 지렌이죠. 만약에 지렌과의 전투에서 오공이 베지터와 퓨전 또는 포타라를 사용해서 합체라든지 언급조차 안 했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미 오공 블랙과 싸웠기 때문에 그 힘을 알고 있잖아요. 그 힘을 초월하는 게 지렌이 아닌가 싶어요. 지렌과 싸웠을 때 이건 합체한다고 이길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런 지렌을 무의식 극의 완성형으로 제압을 했죠. 그럼 전체적으로 순위를 다시 한번 보면요. 15위 프리저, 14위 노멀 브로리, 13위 초사이어인 갓 오공과 베지터, 12위 폭주 브로리, 11위 초사이어인 블루 오공과 베지터, 10위 골든 프리저, 9위 초사이어인 브로리, 8위 초사이어인 베지트와 오지터 그리고 히트, 7위 무의식 극의 오공, 6위 비르스, 5위 슈퍼 브로리, 4위 합체 자마스, 3위 초사이어인 블루 베지트와 오지터, 2위 지렌, 1위 무의식 극의 완성형 오공. 처음 영상에서 이야기했듯이 제 생각이고요. 이 랭킹이 100% 정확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제 생각일 뿐이고요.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순위를 듣고 싶습니다. 랭킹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이 아직이시라고요? 그러면 구독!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난 브로리보다 지렌이 더 보고 싶다.